저 뒤는 뭐야?
뭐야?
저, 저 뒤는, 저 뒤는 뭐야?
저 뭐야?
너 네 마음 전해줬다. 할렐루야.
<laughs> 아멘.
나 저 성당에 안 갈래. 저 성당 되게 무서울 것 같아.
성당 아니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지랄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니지 키플롬.
다들 어디 계심? 다들 어디 있음?
일단 모여봐. 뭐, 뭐 할지 고민 좀 해봐.
그러니까 어디 있는데?
맵을 봐.
거기 딱 있어. 거기 딱 있어. 내가 거기를 딱 갈 테니까 거기를 딱 있어. 움직이기만 해봐. 뒤진다.
야, 승준아 저거 원열이 차 타. 저거 핑크 핑크 게이 차. 그거 재밌어.
안녕. 친구 안녕. 원열이 안녕. 반가워.
안녕.
저거 재밌어. 저 차 막 점프도 하고 부스터 써. 씨발 진짜.
<laughs>
<laughs>
야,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우리만의 인사를 할까?
니도 뺏겨봐.
개새끼야. 아, 또 보험 불러야 되잖아. <laughs>
보험금이 얼마야?
보험금이 얼마?
다섯 개의 습격들이 있어 원래. 그중에 마지막에 있는 게 퍼시픽 스탠다드 은행 습격이라고 오늘 할 건데 다섯 개 다 하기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오늘 퍼시픽만 한번 해보자고.
어? 섞였어.
제일 재밌어.
오케이. 뭐 따로 해야 돼? 뭐 안 해도 되지?
일단 있어봐.
음, 알았어. 닥치고 있을게.
내가 언제 그렇게 말했어?
가만히 있으라며.
나를 자꾸 나쁜 사람 만들어.
가만히 있으라니까 닥치고 있으라는 뜻 아니야? 어, 나 길 안내자네.
아야, 우리 둘이 분배돼야 돼.
리얼 존자리 누구임?
와타시.
승준이야 친하게 지내.
와타시가 누구임?
와타시.
너가 오건열 차 타. 너도 그 차로는
갈게요. 아싸, 배트맨 차.
근데 얘한테 들키면 안 돼.
에?
미안.
네?
뭐야?
아 진짜 칠천 시간.
아, 진짜 시작하기도 전에 이러기야? 우, 정준아.
오, 정준하.
우, 우, 정준아.
야, 오건열이 레이더 켜서 알려줘야 돼. 길.
지금 사방에 사방에 다 뜨는데.
가장 가까워 보이는 점을 안내해줘 쟤한테.
앞으로 갑시다.
미미.
앞으로 직진. 계속 직진입니까?
오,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스톱.
여기서 왼쪽에 뜹니다.
왼쪽이요.
야, 부딪히지 마. 방금 나처럼 돼.
어, 이, 딱 이 자리인데. 저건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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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베이지색.
베이지색? 아, 저 트럭인가요?
저 앞에 보이는 저거. 예.
하면 되나?
네 운전사라고 잠깐.
오케이. 어디로 갑니까 또?
저 앞으로 갑시다.
직진?
하고
우회전 우회전. 아니다.
아 이거
아니다.
아니에요?
가던 길로.
아, 뭐야?
아니다.
뭐라
좌회전.
어디로 가라는 거야?
아니다.
뭐라 하지 말라 할라 했는데.
아니다. 직진. <laughs> 아니다.
직진.
직진. 핑이 왜 이딴 데 뜨지?
어.
우회전 우회전.
아이씨, 진짜.
이거, 이거 되나? 이거 되나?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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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laughs> 스톱. 직진? 어디로 가요?
어,
너희 둘이 호흡 안 맞는다. 다음에 팀업 할 일 있으면 너랑 승윤이나 안 맞춰줘.
어, 우회전하고.
친해지길 바래.
아니, 잘하고 있음. 어, 좌회전.
좌회전! <laughs>
어, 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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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아님.
할 말이 많아 보이네.
아니, 진짜.
야, 얘라 삼 분 남았어.
할 수 있어.
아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할 수 있어.
아, 야, 잠깐만. 초대하기 전에 니네 옷가게 좀 가볼래? 승준이랑 승윤이?
왜?
살 거 있어 니네.
쇼핑?
뭐 쇼핑이지.
쇼핑?
복장 때문에 그래. 이게 검은색 중기갑 유틸리티 베스트.
우리의 복장이 어때서?
이 습격 시리즈 미션에서 총을 맞을 때 데미지를 줄여줘.
어.
재밌는 시스템이죠.
근데 나 민, 민소 맺기 싫은데.
티셔츠를 껴입든가 이씨. 스페이스 눌러서 그거 커스텀 복장으로 지정 좀 해줄래? 나중에도 이제 쓸 일이 요긴하게 있을 거야.
복장 이름 입력 뭐라 할까?
들어가서
맘대로 해. 네 맘대로 해.
정현이가 코디해준 똥 베스트.
그
<laughs> 어, 나 혜진이가 정현이가 코디해준 똥까지만 이름 쳐진다. 오, 쉣. 어, 너 어떻게 바꿔? 그래서
그 내가 실수했어. 옷 못 바꿔.
개새끼야.
이번 거 진짜 어려워. 헬기가 밥 먹듯이 폭발탄 쏴대고 군부대 부숴야 되는데 난리치다가 뭔 말인지 알지?
시프트 안에 도전.
뭔 말인지 알지?
박정현식 공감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너 그 말 진짜 많이 쓰긴 하다. 뭔 말인지 알지? 그 말. 영상 편집하면서 보는데 뭔 말인지 알지?
그냥
뭔 말인지 알지?
나 흑인인가? 유남생 존나 하네.
You know what I'm saying?
그 장사신 개 많이 쓰는데.
근데 흑인이긴 함.
빨려나.
그래서 이제 뭐해?
초대해줄게.
승준 오빠 운전 잘한다잉.
아무도 없는 데로 가주세요.
아무도 없는 저희 집 어때세요? 라면 드실래요?
라면 좋지.
공격이세요? 수비세요?
야, 미드필더라고.
난 라면.
골키퍼.
미드필더네. 미드필더 라면이면 리베로 리베로.
공격도 되고 수비도 되는.
아, 공수 얘기하지 말고 빨리 라면 주세요.
<laughs>
아, 씨발 이십칠 태 했던 게 이거였구나. 이제야 기억났어.
아니 도대체 뭐길래?
승준아 너 뒤에 타. 니가 뒤에 좋아하잖아. 뒤에 타면은 헬기 멀리서 오는 거 잡아줘야 된다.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오빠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let's go!
아니 이거 네 명 다 같이 타야 돼.
아, 나가서 해야 돼?
이승윤 너, 너 그러다가 터지면은 너한테 욕할 거야. 그 차 터져서 죽으면.
안 터져. 걱정 마.
내가 안 터, 그치 내가 병신이지. 안 터지는 미션이 계속 터진다고 하는 거 보니까 내가 병신이지.
음, 맞아. 너 병신이야.
아이 씨발. 음 그렇네. 나는 안 끊기네.
오, 쉣. 저기 일 인칭으로 봐봐.
아 이거 지금 승준이 뒤에 타 있잖아.
<laughs> 어, 존나 부담스러운데.
승준이가 저거 좋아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사격 조심, 사격 조심. 저 트럭 은근히 약하더라. 헬기 잘 잡아줘야 돼. 이거 헬기한테 맞아서 터지면은 미션 실패야 또. 보이면 바로 잡아. 보이면 바로 그냥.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 작전 지휘하는 거 개섹시한데.
하, 정윤 오빠 너무 섹시해.
어차피 지금 잡을 때까지 안, 어디로 가라고 안 띄워줘가지고 어딘진 아는데 가라고 띄워주질 않으면 가도 소용이 없단 말이지. 어? 야, 왜 원투지?
어, 뭐야. 우리랑 같이 해서 그렇다니까, 정현.
야 진짜 원투잖아.
진짜네.
우리가 잘한다니까?
그래, 니네 잘했다. 난 칭찬 지금 세 번 이상 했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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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더 안 한다.
그럼 여기서 앞에 두 돈발을 쏴버린다면?
그러면 gta 삭제하고 계정 삭제하고 어, 집 불내고.
집, 집 불내고, 그, 폭동을 일으키고.
오케이, 바로 간다.
자 잠깐만 설명 들어봐. 다음 미션 바이크거든. 또 폭발물 쓰면 안 돼. 바이크 터지면 미션 실패야.
또 이십육 회야?
아니 그 이십육 탄이야. 이건 쇼.
아, 뭐야. 그럼 끝났네.
피날레가 조금 어려워서 피날레도 내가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야 돼. 니네 자꾸 나 왕따 시켜서 지금 잘 들으라고 계속하는 거야.
왕따라니. 애정이야, 애정.
야, 장난이잖아.
나 진짜 학, 학폭위에 넘길 거야.
<laughs> 어, 저거 진짜 한 해본 말 듣네 저거. 저 뒤는 뭐야?
뭐야?
저, 저 뒤는, 저 뒤는 뭐야?
너 뭐야?
너 네 마음 전해줬다. 할렐루야.
<laughs> 아멘.
나 저 성당에 안 갈래. 저 성당 되게 무서울 것 같아.
성당 아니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지랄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니지 키플롬. 이거 그 포지션이 있거든. 막 뭐 해커 막 그런 거.
Yes.
저는 미드, 미드 갈래요.
저, 전 서폿이요.
그런 거 그냥 내가 내가 보고 그냥 내, 내 말을 듣고 있니?
나 로켓 런처요.
일단은 통제 담당을 쟤네 둘이 시키면 안 돼.
아, 왜?
나 개지랄 한 번만 해도 돼?
뭔데? 뭐 하려고? 왜?
왜 우리 몫의 십오 퍼센트냐고!
봐. 아, 내가 내가 언제 그랬어?
어,
오, 사라졌다.
뭐야?
그러자.
다들 총기 한정씩 짓고 그거 잡고.
내가 파 담당을 할게.
자, 여기 오늘 점심이야. 정현이는 빅맥 먹고. 그렇지.
뭐야, 햄버거 주네?
아, 빅맥 존나 맛없는데.
이발로. 이발로.
잡지마, 잡지마. 총으로 겨누.
아, 그래?
잡았는데.
해커 담당 누구야? 저 문 따라고 나온 새끼 누구야?
왜요?
해커 오건열 옆에 있어.
나 모임?
너 원래 총 겨누는 역할인데 애들이 사람을 죽여서.
금고 문 열어줘요. 금고 문 열어줘요. 금고 문 열어줘요.
아, 재촉하지 마쇼.
다 집어, 다 집어.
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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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어. 그게 나만 집어?
와, 그거 너만 집는 게 나아. 총 맞으면 돈이 줄거든, 카지노처럼. 근데 다 같이 먹으면은 누가 우리가 맞아도 돈 다 주는데 너 혼자 먹으면은 너만 맞으면 너가 줄, 너만 줄잖아.
음. 나한테 근데 이, 이런 큰 거를 맡겨도 돼?
어, 괜찮을 것 같아.
그만큼 나한테 의지가 있다는 거지.
나대지 말란 뜻이야. 그럼. 무적, 무적 아니야? 따라오면서 처리해. 너는 몸을 최우선.
저는 그럼 총 안 듭니다. 제가 맞으면 여러분 돈이 그만큼 줄어듭니다. 자, 출발, 출발, 출발. 깨깨깨깨깨깨. 존나 시끄럽네, 새끼. 오, 이쪽으로.
승현아, 너 타.
오케이.
넌 타야 돼.
오케이, go. Let's go.
총 안 쐈지? 어, 고마워.
됐어. 이 정도 처리해줬어.
음, 이제 어, 이제 니네 총 맞으면서 가야 돼. 고마워. 내 총 쏘지 말랬잖아. 왜, 왜, 왜 내 말을 안 들어주는 거야? 조금 서운할라 그래 이제.
서운해하지 마.
어, 안 서운해.
그럴 줄 알았어. 아!
너 지금 아 할 자격 없어.
운전 실력은 살짝 서운할지도?
너 지금 뭐 나한테 뭐라 할 자격 없어.
저 돈 가지고 있어가지고요.
돈이 벼들여.
응.
벼들이긴 해. 가자.
뼈뜨.
이제 대기 타야 돼. 기다려. 지금 타 있으면 너희 총알받이 되고.
기다리던 낙하산 강하다. 히어!
<laughs> 왜 저래?
슬슬 딩이 탈까? 이제 내려오는 것 같은데. 야, 방탄 이런 거 잘 채우면서 나와라. 승윤아,
어.
혹시 나 싫어해?
내려?
왜, 왜, 왜 내 말을 안 듣지?
아, 내렸구나. 미안해, 못 들었어.
아니, 그냥 아니 그 막 막 말을 안 들어 이게 아니라 그냥 not hearing 하고 있는데 그냥 뭐 차단할게.
아니, 그러지 말고. 위에 헬기 때려, 때려 죽이느라.
아우, 내가 봤을 때 쟤는 헤이로야, 헤이로. 이 정도면 나의 잘못이라 생각을 해.
아,
빨리 나를 반겨줘.
Hello.
뭐야, 이게 끝이야?
끝.
끝임? 이게? 존나 쉬운데?
좆밥.
대박.
예.
아, 씨발 왜
예.
예.
때림?
퍼시픽 했으면 뭐 이제 뉴비 딱진 떼지.
아싸, 뉴비 졸업.